자, 딸기. 여기 포크도 있다. 이걸로 줘? 여기 딸기가 많은데? 딸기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먹어봐, 이거. 포크 쓴다.
음,
응, 맛있다.
딸기 더 사도 되겠다.
응.
많이 있었어?
응, 엄청 많아.
음. 계약을 잘했나 보네. 음,
새콤해, 그지? 아, 새콤해. 새콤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응. 뒤에서부터 먹어. 뒤가 더 부드러워. 응, 여기서부터 먹어. 거기가 더 부드러워. 어, 그렇지. 아이고, 맛있다.
되게 맛있다.
응, 이것도 먹어. 그냥 딸기도 먹어봐. 이거 먹어봐. 이것도 맛있어. 그냥 딸기도 맛있어.
이거 먹어.
먹어봤어, 방금. 설탕 안 뿌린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지?
맛있다.
그지?
응.
그냥도 맛있어. 잉? 더 어디 갔어?
잘 먹네.
이거 줘? 응. 그거 먹고 다 먹던 거 먼저 먹고. 응. 응. 더 씻어줄까?
어, 씻어줄까?
아니. 천천히 먹어. <laughs> 다시 천천히. 조금씩 잘라 먹어. 한꺼번에 먹을 생각하지 말고. 조금씩 냠냠 해서 먹어.
<laughs> 대박. 이 배 어떻게 하냐. 아니야, 도윤아. 먹던 딸기 다 먹고. 이거 남겨둘게, 도윤이 걸로. 먹던 거부터 다 먹어.
여보가 하나도 못 먹네.
나 먹었어.
다 도윤이한테 갔어.
아, 그 배불러. 배가 너무 불러서. 맛있다. 또 여기 딸기 많네, 요 앞에. 먹기 편하라고 조그맣게 잘라놓은 것도 많아, 도윤아. 그것도 먹어봐. 응, 잘라놨을 뿐이지 딸기야, 똑같아. 옳지. 맛있어요. 응, 아빠 잠깐 올 거야. 다시 올 거야. 응, 손으로 먹어도 되고 포크로 콕 찍어 먹어도 괜찮아. 포크 이걸로 찍어 먹을까?
응.
이걸로?
응.
응, 이렇게 콕. 아. 옳지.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쉬. 응가 나와? 응, 응가 해도 돼. 매워.
응. 보자, 보자.
옳지. 옳지. 더 먹어. 여기 더 많잖아. 응, 응, 다 먹고 줄게. 뭘? 이 포크? 큰 포크로 먹을 거야? 이거? 이거 물 매운 물이야. 아니, 아, 이 딸기? 왜?
아, 좋은 소식이라고 희준인데.
이거 들어봐. 뭐 누구부터 읽는 거야? 어디서부터 읽어야
좋은 소식이 있어서 연락을 했대.
아,
내가 둘째? 그랬더니 아니요. <laughs>
긴장된대. <laughs> 좋은 소식인가? 응, 뒤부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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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부터 먹는 거야. 새콤해. 시큼해. 응, 거기서부터 먹어.
이건 안 먹고 싶어? 그래도 먹기 시작했으니까 다 먹어. 아니야, 엄마 안 먹어. 네 먹어. 천천히 먹어. 그거 어떻게 한 입에 다 넣어, 니가.
희준이 공채됐다고?
아, 응?
원래는 특채였거든. 그러니까 일하는 데가 올림픽 파크 텔에
응.
그 호텔의 직원으로 들어가게 된 건데 이제 그래서 알바했다가 특채로 뽑혀서 들어간 거야.
거기 있는, 어, 어.
근데 그 호텔 자체가 그 공단 거잖아.
아, 그래. 그렇다며.
근데 일한 지 꽤 됐지. 10년 넘었지. 공단의 공채로 희준이를 전환시켜서 이제 공단 직원이 된 거지.
아, 아, 그동안은 공단 직원은 아니었던 거야?
호텔 직원이었다.
아, 어, 먹어. 아, 응. 그거 크지? 응. 그치, 그 딸기도 먹어. 응. 어, 거기 콕 튀어나와 있어서 그래. 응. 괜찮아. 냠 하고 먹어. 어. 그러면. 아, 포크를 가져가, 엄마가? 이 포크로 먹어. 이렇게 콕 집어 먹으면 되지. 얘 다 먹었어? 그럼 딸기 빠이빠이 해. 딸기 그만 먹어? 아, 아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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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